해리포터 시리즈의 팬무비 볼드모트 후계자의 기원의 예고편이 공개됐습니다. 이 영화는 해리포터의 세계관과 아무런 연관이 없는 비공식 작품으로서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워너 브라더스에게서 비영리 목적의 저작권 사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는 17년도 연말 유튜브에 공개될 예정이라 합니다. 첫 장면에 보이는 마법과 영화에 등장했던 것과 같은 모양의 볼드모트 지팡이를 통해 준수한 퀄리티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공개된 예고편은 약 1분 분량으로 그 속에는 다양한 정보가 들어있었습니다. 우선 이야기의 메인 소재는 톰 리들이 볼드모트가 되는 과정이며 그에 따라 호크룩스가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호크룩스는 영혼을 쪼개어 담는 어둠의 마법인데요. 영혼을 쪼개면 불안정한 상태가 되더라도 죽지 않기 때문이죠. 다만 쪼개는 방법이 살인을 동반하고 더불어 영혼을 쪼갠다는 것은 큰 리스크가 있기에 그 당시 어둠의 마법사였던 그린델왈드조차도 사용하지 않았던 마법입니다. 티저에서 언급되는 헵시바 스미스는 슬리데린의 로켓과 후플푸프의 잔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톰 리들이 보진과 버크 가게에서 일할 때 그 사실을 알게 되고 헵시바 스미스를 죽여 또 다른 호크룩스를 만들게 되는데요.
Warts quits his job at Borgin and Burke's and mysteriously disappears.
이와 관련된 자세한 이야기는 앞서 만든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사건의 시간적 배경은 1943년 집요정 스캔들이 있었던 이때는 그린델왈드와 덤블도어의 마지막 싸움이 있던 2년 전이며 2차 세계대전이 진행 중이었기에 혼란스러운 시대상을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톰 리들이 중심적 인물들보다 한 발자국 뒤에서 은밀하게 움직인다는 전제하에 실사 영화의 중요한 배역들은 등장하지 않고 이름 정도만 언급될 가능성이 높겠죠. 아무래도 배우들의 직접 출연은 어려울 테니까요. 헵시바 스미스를 죽였다고 알려진 집요정의 이름은 호키이며 톰 리들에 의해 설탕 대신 독약을 넣었다는 기억 조작 마법에 걸리게 됩니다. 오직 그리핀도르의 그리샤 맥라겐이 이상한 점을 발견하여 톰 리들의 진상을 파악하는 내용으로 그려질 것 같은데요. 결국 호크룩스를 만들고 죽음의 성물에 가서야 볼드모트가 최후를 맞이할 것이기에 그녀가 파헤쳐갈 사건들이 볼드모트라는 인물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인지 무척 궁금해집니다.
시간대상 이미 비밀의 방은 열렸었으며 해그리드는 쫓겨났고 모닝 머틀은 죽은 상태이기에 이 영화가 보여줄 이야기가 기다려지는데요. 이렇게 세계관이 확장되는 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럼 비공식적인 설정으로나마 이어질 볼드모트를 기다려보도록 할까요?